여유로움과 품격이 있는 공간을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장성 남양휴튼 리버파크의 견본주택으로 안내합니다. 84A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침실 3개, 욕실 2개, 그리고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충분한 수납 공간을 확보해서 생활하시는 공간을 보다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제공 품목과 옵션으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84A 타입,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가장 먼저 보실 곳은 세련된 감각의 그레이톤으로 마감한 현관입니다. 드나들기 편리한 일자형 구조의 현관을 위쪽으로 센서 매입 등이 밝혀주고 있고요. 양쪽으로는 신발장을 넓게 배치했습니다. 신발장 내부에는 다용도 우산걸이와 소화기 수납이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에 적용된 퀵라인 선반과 일상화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면서도 센스 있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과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한 바닥은 오래오래 깔끔하고 견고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로 진입하기 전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는데요. 샴페인 브론즈 컬러의 프레임과 사틴 유리로 외부의 찬 공기나 소음, 먼지를 어느 정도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욕실 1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욕실 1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족이 쓰는 욕실 1은 그레이톤의 타일을 tone on tone으로 매치해서 깨끗한 느낌을 더했고요. 측면 수납 공간이 있는 욕조 위로는 다운라이트를 설치해서 편안한 반신욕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슬라이딩 도어 거울장에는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수납해 보실 수 있게 준비했고요. 젠다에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드리고 있습니다. 코너 선반과 수건 선반, 휴대폰 트레이가 포함된 매립 휴지걸이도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욕실 1 함께 살펴봤고요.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이어서 보실 공간은 침실 3입니다. 정면으로는 넓은 창이 있어서 채광과 통풍에 굉장히 유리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침실 3에는 이렇게 큰 붙박이장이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공간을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친환경 도배지와 고급 강마루 바닥재가 적용되어 있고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공간 함께 살펴보셨고요. 다음 공간 함께 이동해 볼까요? 계속해서 보실 공간은 침실 2입니다. 침실 2도 침실 3과 같은 크기로 설계가 됐는데요. 서재나 취미방으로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난간이 없는 넓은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햇살과 탁 트인 조망을 누려보실 수 있으니까요. 채광과 통풍, 조망까지 최대치로 누려보시면 좋겠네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선택에 따라 거실과 각 침실에 설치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방방마다 쾌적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침실은 따로 또 같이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가변형 벽체로 되어 있어서 각각의 독립된 침실로 사용하시거나 침실 2, 3 통합형으로 하나의 큰 침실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간 옵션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선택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럼 계속해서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저는 지금 복도에 나와 있는데요. 일자로 이어지는 복도는 매입등과 함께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깔끔한 실내를 위한 필수 조건이죠. 바로 복도 팬트리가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이렇게 도어를 열면 시스템 가구가 디귿자로 놓여 있고 위쪽으로는 매입등이 있어서 모든 물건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생활용품부터 청소용품까지 정리도 쉽고 사용도 편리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번에 보실 공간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주방입니다. 거실과 이어지는 넓은 공간에 키친 다이닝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다이닝은 보시는 것처럼 디귿자형 구조로 조리동선까지도 배려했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냉장고 장과 함께 화이트와 브라운의 세련된 컬러 조합이 돋보이는 상하부장이 충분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포인트 장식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코너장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방에는 특화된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L자형 라인 조명과 식탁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직부등을 설치해서 공간을 더 고급스럽게 밝혀드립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렇게 주방 안으로 들어오시면 다양한 수납 공간이 눈에 띄는데요. 주방 업그레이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벽체와 상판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드리니까요. 보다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꼭 선택해 보시기 바랄게요. 주방창은 거실창과 맞통풍이 되기 때문에 환기 걱정을 덜어드리고요. 넓은 사각 싱크볼과 음식물 탈수기, 절수 페달까지 모두 확장 시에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이 밖에도 주방 매립 콘센트, 렌지 후드, 빌트인 전기 오븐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3구 인덕션과 빌트인 식기세척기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 2가 이어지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병렬로 배치해도 공간이 남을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외부와 통하는 창이 있어서 습기 걱정까지 덜어드립니다. 발코니 2는 세탁실로 특화되어 있는데요. 간단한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손빨래 하부장과 수전, 그리고 세탁 선반이 편리함을 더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주방 함께 살펴보셨고요. 계속해서 거실로 이동해 볼까요? 계속해서 보실 공간은 거실입니다. 장성 남양휴튼 리버파크의 가장 큰 장점인 황룡강 조망을 와이드하게 누릴 수 있도록 입면 분할창을 적용했고요. 탁 트인 조망과 함께 포베이 판상형이 주는 확실한 채광과 통풍 효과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됩니다. 거실에는 살짝 올려 시공한 단천장을 적용해서 시각적으로 공간감을 주고 있는데요. 단천장을 기준으로 주조명과 함께 색온도가 다른 간접등을 추가로 설치할 수 있어서 보다 안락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아늑함과 함께 아트 월로 고급감까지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대형 포세린 타일 아트 월로 마감하실 수 있고 주방 벽면까지 같은 소재를 사용해서 공간을 한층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각 침실과 주방, 복도와 거실 바닥은 자연의 결을 느낄 수 있는 강마루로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홈 네트워크 시스템 터치패드를 기본으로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공간은 침실 1입니다. 함께 이동해 볼까요?
이번에 만나볼 공간은 침실 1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침실 1에도 역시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실 수 있고요. 침실 1은 발코니가 외부의 찬 공기나 소음을 막아주는 완충 효과가 있어서 더 아늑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발코니 1에는 청소가 쉬운 스프레이건과 함께 간단한 빨래를 쉽게 말릴 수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를 선택해 보실 수 있고요. 발코니 옆으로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그럼 침실 1의 숨은 공간도 함께 살펴볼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파우더룸이 먼저 보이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화장 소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입식 파우더장이 설치되고 거울 양쪽으로는 조명과 함께 화이트톤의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이 깔끔하고 환한 느낌을 완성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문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이렇게 숨은 공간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면에 모두 시스템 가구를 설치해서 옷부터 여행 가방까지 다양하게 수납해 두실 수 있고요. 드레스룸에는 외부와 통하는 창이 있어서 환기가 가능하고 또 의류관리기를 유상 옵션으로 준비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레스룸 옆으로는 하향식 피난구실을 시공해서 비상 상황 시 안전까지 생각했습니다. 드레스룸 함께 살펴보셨고요. 이번에는 침실 1의 욕실 함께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욕실 2입니다. 샤워부스와 세면대 공간으로 분리해서 활용도를 높였고요. 건식과 습식으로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도 한층 수월합니다. 또 샤워부스에는 선반형 레인 샤워 수전이 설치되고요. 함께 제공되는 엔지니어드 스톤 젠다이와 비데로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욕실 스피커폰에 있는 비상콜로 안전까지 고려했습니다. 지금까지 욕실 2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눈부신 황룡강 조망과 트렌디한 평면, 그리고 장성을 대표할 남양휴튼의 브랜드를 더해 탄생하는 장성 남양휴튼 리버파크. 고급스럽고 세련된 감각으로 채워진 84A 타입에서 삶의 자부심까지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장성 남양휴튼 리버파크 84제곱미터 A타입 유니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